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은 이제 봄이 오고 있으니까 저희 wishlist에 어떤 봄 신상들이 있는지 한번 서로 보기로 했어요. 일 년 전에도 이거 하지 않았나?
맞아, 맞아.
이월이 좀 애매한 게 아직 추워서 지금 뭘 사기에는 좀 이른 것 같아.
음, 맞아.
그래서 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가장 사고 싶은 거 뭐야? 저는 봄에 청자켓을 하나 사고 싶거든요. 데님 자켓의 정석이 하나 사고 싶어서 제 약간 드림 데님 자켓이 발렌시아가 데님 자켓이거든요.
음,
근데 비싸니까 이번에 나온 것 중에는 로고 프린트 데님 자켓이란 게 있는데 로고가 약간 희미하게 전체적으로 들어간 데님 자켓인데 이게 너무 예쁜 거야.
음, 전체적으로 있네. 음.
딱 이런 오버핏의 데님 자켓이 너무 사고 싶어서 발렌시아가는 데님 자켓이 종류가 진짜 많아.
뒤에 이렇게 크게 발렌시아가 써있는 것도 있잖아.
그치? 그게 원래 항상 나오는 이제 딱 정석 데님인데 로고가 없는 것들도 있다? 근데 그런 건 좀 싸. 무조건 로고가 들어가면은 한 이백만 원대? 발렌시아가는 워낙 사이즈가 좀 공용으로 나오는 것도 많으니까 특히 데님 자켓은?
음.
그래서 남편이랑 같이 입자고 반반?
꼬드기고 있어? 그럼 백만 원, 백만 원 이렇게?
<laughs> 너, 어, 어, 백만 원, 백만 원 하자. <laughs> 제가 꼬심에 성공을 한다면 올해는 하나 사보고 싶은 데님 자켓이고, 그리고 또 하나 데님 자켓 마음에 드는 게 있는데 이번에 봄 신상으로 르메르에서도 박시한 핏의 데님 자켓이 나왔어.
음, 예쁘다.
얘는 포켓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음,
좀 유니크한 느낌이고 발렌시아가보다는 그래도 나는 데님으로 하면은 데님 자켓은 작년에 너무 마음에 드는 빈티지를 찾아서 올해에도 열심히 주구장창 걔를 입고 싶고, 데님 중에 사고 싶은 게 나의 wishlist에도 하나 있었어.
가격대가 괜찮다는. 음.
바로 이거야.
미우미우.
미우미우 데님 슬링백 펌프스거든? 플랫 슈즈도 있는데 펌프스로도 나왔더라고. 근데 내가 올해는 꼭 데님 슈즈를 하나 사보고 싶다. 왜냐면 작년에도 샤넬에서 나온 데님 플랫 이런 거를 너무 사보고 싶었는데 문제는 그거는 플랫이잖아.
어. 음.
나는 플랫을 신지 않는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런 슬링백 정도는 예쁘지 않을까? 미우미우는 좀 앞코가 이렇게 동그랗잖아.
맞아. 귀여워.
그래서 나도 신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발볼이 넓어도. 그리고 우리가 또 데님으로 된 아이템 준비하고 있는 게 있잖아.
음.
그런 거에 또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 데님 슈즈 신으면.
맞아.
그러면 내가 최근에 사고 싶은 거? 제일 사고 싶은 거 하나 고르자면 최근에 진짜 많이 본 거는 퍼프 숄더 니트였어.
음.
이런 이자벨 마랑에서 나오는 이런 애들도 있고 뭐 이것도 다 이자벨 마랑.
음.
근데 이게 좀 길더라고.
어.
짧진 않더라. 그리고 이렇게 반팔 퍼프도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 난 이렇게 파코라반에 이런 귀여운 디자인이 있는지 몰랐어. 이런 짧은 기장감 너무 예쁘지?
음.
긴팔이었으면 당장 샀겠다.
음.
구찌에서도 귀엽지?
음.
제일 사고 싶은 최상의 핏을 찾았는데 바로 울라 존슨이야.
음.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
이게 딱 내가 원하는 핏이고 이렇게 약간 짧고 퍼프는 조금 많이 솟아있고 탄탄한 재질의 니트가 너무 갖고 싶은 거야.
음.
이제 봄부터 단품으로 입으면은 괜찮거든요?
음.
근데 이게 무려 구십삼만 원이다. 너무 비싸서 솔직히 못 살 것 같고 울라 존슨도 몇 개 담아놨는데 이거 너무 예쁘지?
울라 존슨이 다 퍼프 소매가 굉장히 빵빵한 브랜드지.
맞아. 얘는 이렇게 안에가 좀 보여요.
음.
사실 현실적으로 속옷도 신경 쓰고 해야 하는 옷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 손이 많이 가진 않을 것 같아.
음.
백이십만 원이면. 그래서 이제 타협한 게 망고다.
<laughs>
<laughs> 오만 구천 원짜리 망고 니트를 그래서 타협해서 샀어.
다음. 가방을 빼놓을 수 없지. 내가 진짜 봄에 사고 싶은 가방은 나 요즘에 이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
음, 음, 음.
발렌시아가에서 나오는 르캉골백? 근데 얘가 컬러가 굉장히 다양해요. 뭐 파란색도 있고 뭐 퍼플도 있고 라임 색깔도 있고.
오. 음.
근데 이 스카이 블루 색이 너무너무 예쁜 거야.
음. 음.
발렌시아가에서 가방 안 산 지 좀 됐는데 요즘에 약간 요게 굉장히 눈에 들어와. 이거 그리고 옛날 약간 모터백을 redesign한 거라서 제가 모터백 클러치, 파란색 클러치가 있었거든요.
맞아, 맞아. 음. 음.
약간 추억이 새록새록 돋기도 하고.
그러네. 추억의 가방이네.
음.
발렌시아가 가방 너무 비싸.
그치? 그래서 이것도 약간 미니백 사이즈인데 이백육십만 원이거든?
응. 응. 오. 응.
좀 너무 비싼 것 같기는 해. 그리고 질샌더에서 이 bamboo 핸들백을 굉장히 오랫동안 wishlist에 담아뒀는데 올 봄에는 약간 이 진짜 화이트를 만약에 구할 수 있다면 정말 사보고 싶어요.
응. 저도 bamboo handle인 거를 올해는 꼭 사보고 싶어요. 구찌에서 나오는 거나 뭐든.
음,
옛날에 언니가 bamboo 핸들백이 있어서 내가 너무 하나 사고 싶다고 했었잖아.
음, 음. 요번에 근데 구찌에서 되게 크게 bamboo 핸들 컬렉션을 론칭을 했잖아. 그치?
응, 너무 예쁘더라.
그거는 좀 더 이 질샌더보다 약간 캐주얼한 느낌인 것 같아.
응, 맞아. 내가 사고 싶은 가방은 일단은 셀린느. 이거는 완전 봄 컬렉션은 아닌데 요거.
음,
이 가방이 너무 예쁜 거야. 되게 가벼워 보이고 이런 쉐입의 가방들은 어디에서도 많이 나왔지만 요렇게 여기가 얄쌍한 거는 또 어디에도 없잖아.
음, 음, 음.
되게 유니크해 보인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이천이십이 년 컬렉션 쇼에서 본 것 중에서는 요거.
어, 맞아. 이거 너무 예쁘더라. 원톤으로 나온 거.
음, 보라색은 너무 예쁘지만 유행을 탈 수도 있으니까 흰색 백 너무 예쁘지 않아?
맞아. 나도 그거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어.
음.
이 셀린느에서 나오는 체인백을 하나 사고 싶어요.
또?
신발. 너가 봄에 로에베에서 슈즈를 샀었잖아.
맞아, 맞아.
나도 봄 슈즈를 하나 사보고 싶어. 로에베에서.
음, 작년에 나왔던 디자인인데, 그치?
음, 맞아, 맞아. 이게 컬러가 되게 많은데 나는 이 크림톤이 너무 사고 싶어.
이 모노그램으로?
음,
이거 귀여웠어. 나 매장에서 실제로 신어봤거든?
음,
근데 이거는 언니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다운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음.
왜냐면 내 거 신발 있잖아. 그것보다 이게 좀 더 컸어.
신어보니까.
음.
얘가 앞코가 동글동글해서 너무 귀엽더라고.
맞아. 근데 제가 약간 이런 벤시몽 같은 실내화 디자인 신발을 진짜, 운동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언니 벤시몽 좋아하지?
어, 나 너무 좋아하잖아. 근데 이게 딱 약간 벤시몽의 고급 버전 느낌이어서 사면 잘 신을 것 같아서 좀 사고 싶어.
음. 저는 그거 두 개 다 엄청 플랫한 신발들이었어서 막 엄청 손이 가진 않았어, 나는.
음. 어.
언니는 진짜 잘 신을 것 같아.
음. 마지막으로는 전혀 관심에 없던 거고 <laughs> 별로 지금도 사실 진짜 살 것 같진 않은데 내가 레아 세이두를 진짜 좋아하거든?
음.
루이비통 뮤즈잖아.
음.
루이비통에서 나오는 카피신이라는 거의 샤넬의 클래식 백 같은 거지?
음. 음.
그 캠페인을 한 화보가 있는데 내가 우연히 그걸 봤는데 너무 심쿵? <laughs> 해버려가지고 레아 세이두 때문에 가방까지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좀 찾아봤어.
너무 예쁘다.
이 Capucine 백에 대해서.
대하여?
음, 가격대가 그래도 한 칠팔백 정도 되더라고. 워낙 루이비통의 메인 라인 백이다 보니까.
이거를 산다면 언니 꼭 미니를 사도록 해. 왜냐면 큰 거 샀다가 피카부 꼴이 날 것 같은 그런 <laughs> 예감이 드는데 이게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맞아. 근데 사실 내가 되게 잘 드는 쉐입의 가방은 아니거든?
근데 언니가 항상 혹해하는 쉐입이야, 이게.
어. 이 라지가 예뻐 보여. <laughs> 딱 그 피카부랑 똑같아.
그러니까 어, 카페신을 <laughs> 보자마자 아, 언니가 똑같은 사고의 굴레에 갇혔다, 지금.
어. 디자인이 엄청 많더라고.
진짜 많다.
음, 사이즈도 많고. 근데 어쨌든 레아 세이두 때문에 헉, 이것 봐! <laughs> 모델도 예쁘고 가방도 예쁘다.
모델도 예쁘고. 루이비통 가방 중에서는 저는 완전 확고합니다. 지금은 단종됐는데 빠삐용을 너무 좋아해. 이게 사이즈가 이제 몇 개가 있거든? 그 미니도 귀여운 것 같고 좀 큰 것도 귀여운 것 같고 이렇게 빈티지 중에는 브라운 레더도 있더라고. 이것도 너무 예쁘지? 그래서 이게 나의 one pick이고 찜을 해놨고, 그리고 이제 빠삐용 최근 버전으로는 이런 게 있어.
오, 어, 어. 맞아. 나도 이거 봤는데 나 이거 귀여운 것 같아.
음.
Black and white.
내가 원래 보통 두꺼운 걸 좋아하긴 하거든?
응.
근데 나는 왠지 이 가방에는 좀 얇은 걸 더 하고 싶은.
음. 그 얘는 미니 사이즈니까.
이거 너무 비싸.
맞아. 요즘에 약간 미니백 자체가 가, 너 되게 비싸진 것 같아.
응. 너무 비싸. 이게 아니면은 뭐 그냥 나노 스피디 그런 거 좋아합니다.
아, 스피디 좋지.
나노 사이즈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렇게 <laughs> 저희의 봄 wishlist였습니다. 그때그때 많이 바뀌어서 이거는 정말 딱 이번 주 나의 wishlist.
맞아. 사게 되는 게 있으면 공유하자.
그러도록 할게.
라지 사지 말고.
안 돼, 카피신은 안 살 거야. <laughs> 사진으로 만족하겠어.
응. 안녕.